한국이 유십칠 결승에 오르면서 관련 상황에 한일 양국이 크게 반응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또한 중국에서도 한국과 일본이 맞붙는다면서 유십칠 월드컵에 대해서 예민한 모습이 보입니다. 일부 중국 네티즌들은 한중일 중에 항상 중국만 소외되고 있는 것 같다며 울분을 터뜨리며 반응했고, 중국 국가대표팀은 분명히 유십칠 한일팀에게 질 것 같다는 악담을 쏟아놓기도 했습니다. 중국에서는 축구에 대한 관심은 지대합니다만 늘 공식대회 결과는 최악을 면치 못하고 있는데요. 이번 대회는 아예 한일 결승 진출이 이루어지자 다시 한번 자국 축구 비판과 동시에 부러움을 드러냅니다. 또한 일본에서는 자신들도 한국과 동반 결승 진출을 이룬 만큼 관련 기사 역시 쏟아지고 있는 모양새인데요. 그런데 해외 전문가들은 물론이고 유십칠 대회에 대해 일본에서는 다양한 반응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한국조차 예상하지 못한 일인데 현재 관련한 어떤 일들이 전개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유십칠 축구 대표팀은 태국 빠툼타니 스타디움에서 열린 이공이삼 에이에프씨 유십칠 아시안컵 준결승에서 우즈베키스탄을 상대로 백인호의 프리킥 결승골을 앞세워 일 대 영으로 승리했습니다. 결승에 진출한 태극 전사들은 한국 시간으로 칠월 이일 오후 아홉 시 역시 태국 빠툼타니 스타디움에서 일본과 이십일 년 만에 챔피언 복귀를 놓고 한판 대결을 펼치게 됩니다. 일본은 준결승에서 이란을 삼 대 영으로 이기고 결승에 올라온 바 있는데요. 이번 대결이 관심을 끄는 것은 당연히 한국 입장에선 무조건 이기고 봐야 하는 한일전인데다가 최근 국가대표를 포함한 각종 한일전에서 한국이 일본에 패배가 많은 부진한 상황이기 때문에 설욕전의 성격으로서 무조건 일본은 이기고 보자는 기류가 반영되는 상황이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실제 이천이십일 년부터 한일전 기록은 공식 사 연패로 한국은 모두 일본에게 대량 실점하며 패했습니다. 유이십삼 대표팀, 국대 등을 포함해 네 경기 모두 일본에 삼 대 영으로 지고야 말았던 것입니다. 일본은 어떻게든 이겨냈던 한국팀이기에 이러한 성적은 한국인들은 용납이 안 되는 상황이 된 겁니다. 게다가 일본은 최근 월드컵에서도 한국과 동일하게 십육 강에 올라갔지만 내용이 매우 좋았습니다. 일본은 스페인, 독일 등과 겨뤄서 십육 강 진출이라는 대업을 쌓았으며 무시할 수 없는 실력이 됐습니다. 또한 최근 평가전에서 한국이 일 무 일 패로 부진했으나 일본은 페루와 엘살바도르를 크게 이겼습니다. 이렇게 상대적으로 보더라도 최근 흐름은 적어도 국대는 일본이 위라고 말해도 할 말이 없는 상황이죠. 다만 최근 한국의 유이십 팀은 월드컵에서 사 강까지 올라갔고 일본은 십육 강에도 못 갔으며 유십칠 팀이 결승에 오르는 기염을 토했기 때문에 한국도 황금 세대가 왔다는 평가가 나왔습니다. 실제 이번 결승은 막상막하라는 전망이 나오기도 했는데 한국은 십오 득점에 사 실점밖에 하지 않아 수비가 좋고 일본은 육 실점은 했지만 십구 득점으로 한국보다 좀 더 공격적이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따라서 창과 방패의 대결로 누가 이길 것인가에 대한 초유의 관심을 받고 있는 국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상황에 각종 전문가들의 한국 발언이 일본을 놀라게 하고 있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으며 일본 내부적으로 각종 기사는 더불어서 다양한 의견이 오고 가고 있는 상황으로 전해지고 있는데요. 특히 일본 온라인에서는 한국조차 생각하지 못한 다양한 반응이 나오고 있어 주목이 되고 있습니다.
일본 사카 매거진에 따르면 한국과 일본은 유십칠에서 통산 십일 승 구 무 육 패로 한국이 앞선다고 합니다. 그러나 지난해 유월 센다이 드림컵에서 일본은 한국을 삼 대 영으로 이긴 바 있습니다. 또한 일본은 유십칠 대회 삼 회 우승으로 최다이며 지난 대회도 우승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매체는 일본이 두 번 우승할 기회를 얻었다면서 한국과 결승에서 맞붙는다고 소개했습니다. 그러자 일본 누리꾼들은 한국이 이기기는 쉽지 않다. 일본은 이란을 이겼기 때문이라고 답을 달았습니다. 이는 한국이 이란한테 졌는데 어떻게 이란을 삼 점으로 크게 이긴 일본이 질 수가 있겠냐는 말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일본 온라인에서는 한국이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이야기가 전개되고 있는 모양새인데요. 축구 이야기가 나오다가 일본에서는 자체적으로 국대는 일본이 한국보다 더 강하다고 할 수 있다. 하지만 축구에서 정작 한국이 프라이드를 가져간다는 의견이 댓글에서 우세하게 나오는 모습이 등장한 것입니다. 이것이 무슨 말인지 갸우뚱한데 이는 일본과 한국의 스포츠의 자긍심을 느끼는 코드에서 알 수 있습니다. 현재 일본에서는 국대에서는 좋은 성적은 내고 있지만 축구계에서는 한국에 밀린다는 열등감이 있다는데요. 유십칠 기사가 올라오면 일본 누리꾼들은 엉뚱하게 다른 반응이 폭발하고 있는 겁니다. 이는 한국에서도 예상치 못한 것인데 일본에서는 매우 중요한 문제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최근 한국에서 김민재와 이강인의 빅클럽 이적 기사가 나올 때마다 일본인들은 철렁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서로 자기들끼리 싸움을 하면서 한쪽에서는 이강인, 김민재, 손흥민 대단하다라고 하며 다른 한쪽에서는 그래도 그 정도는 아니야, 한국 선수들이 그렇게 대단한 건 아니라고 받아치고 있는데요. 최근 한국과 국제 무대에서 비교되고 있는 일본 축구라 그런지 예민한 댓글도 눈에 띕니다. 특히 최근 유이십 월드컵에서 일본은 십육 강에 못 오르고 한국은 사 강을 가면서 자존심을 구긴 바 있는데요. 정작 한국에서만 손흥민, 김민재, 이강인 등 축구 슈퍼스타들이 배출되자 배가 아픈 모양새이죠. 게다가 일본 해외 리거 중 자랑이라는 쿠보의 절친 이강인 소식에 다양한 반응이 등장하고 있는 겁니다. 지난달 이강인이 미토마가 뛰고 있는 브라이튼에 이적한다고 했을 때도 불쾌감을 드러낸 바 있는데요. 브라이튼에서 대활약 중인 미토마의 벤치나 백업으로 오는 것 같다면서 예민한 반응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민재까지 들어가면 한국은 축제네. 왜 일본은 한국을 이길 수 없는 걸까? 쿠보는 졌어. 네이마르가 이강인으로 교체되는 건가? 토트넘, 맨유, 피에스지. 아, 한국은 대단하다. 십 년 전 일본이 밀란의 혼다, 맨유 카가와 빅클럽 가는 것과 대등한 분위기네. 이건 분하다. 일본인은 생각조차 하지 못해. 이강인 피에스지, 김민재 맨유라니. 일본은 겨우 중견클럽에서 활약하고 진짜 빅클럽은 못 가. 일본의 니칸 스포츠는 군사훈련을 받는 도중에 김민재는 맨유행을 발표할 것 같다고 하면서 카가와 신지가 있었던 꿈의 구단 맨유의 박지성 이후 한국의 스타가 입성 예정이라고 했습니다. 여기에 이강인까지 피에스지 이적 소식이 들려오자 부러움과 질투의 시선이 공존하는 상황입니다. 게다가 이처럼 일본에서는 김민재가 맨유에 간다고 믿다가 이제 뮌헨으로 간다는 것으로 굳어지자 최근에는 더욱 격렬하게 자신들끼리 싸움하면서 다양한 의견을 치고받는 모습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최근 사카킹 일본 매거진에서는 로마노의 김민재 Here we go 속보를 전하기도 했는데요. 이적 전문기자인 로마노가 김민재가 뮌헨으로 갈 것 같다는 의견을 내자 싸움이 일어난 것입니다. 일단 일본에서는 역시 이피엘은 무리다, 맨유에 안 가게 되어 다행이다는 반응도 나왔는데요. 많은 일본인들은 민재는 이피엘 가기는 무리야, 프리미어는 절대 갈 수 없겠지라고 하자 다른 일본인은 프리미어에서 왜 안 되겠어, 뮌헨은 최고 클럽이야, 헛소리하고 있잖아 라며 자신들끼리 김민재의 이적에 대해서 싸우는 그러한 당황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다른 누리꾼은 한국 국대는 페루에 지고 엘살바도르의 무승부인 정도야, 못해 축구를 라고 하자 한국은 지금 손흥민 탈장 수술, 김민재도 없고 이런 얘기는 왜 하는 거야 라며 반박했습니다. 또한 다른 누리꾼은 아스날의 토미야스야말로 아시아 최고의 수비수라고 받아쳤으며 이에 대해 다른 일본인은 솔직히 김민재와 토미야스를 비교하고 있는 게 창피하다라며 핀잔을 줬습니다. 또 손흥민 이피엘 득점왕, 이강인 피에스지, 김민재 뮌헨 이렇게 달고 일본 국가대표랑 붙는다고 해봐. 그 경기에서 일본이 이겨도 그래도 나는 뭔가 찜찜해. 쟤들은 어벤져스 멤버들인데 봐준 것 같아 라며 한국이 슈퍼스타들을 다 가지고 있다면서 일본은 자꾸 초라해진다는 답을 달기도 했습니다. 또 다른 일본인은 아예 이런 상황을 정리해서 사실 축구는 한국에 안 되는 느낌이라며 솔직히 축구는 한국이고 야구는 일본이야. 일본은 오타니가 있으니 그걸로 버텨 라면서 갑자기 오타니를 언급하며 한국과 일본의 국뽕이 서로 다르다는 취지의 언급을 하기도 했습니다. 일본 신문기사에서도 김민재가 최고 이적료를 기록할 거라며 일본이 일 위였는데 한국이 가로챈다고 했습니다. 일본 언론에서도 노골적으로 한국에 대한 부러움과 질투를 나타내는 장면입니다. 이처럼 유십칠 한일 결승전을 앞두고 일본에서는 의외의 반응이 쏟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본에서는 한국의 팀이 최근 일본에 좀 밀리지만 슈퍼스타들을 배출하는 건 정작 한국이라면서 갑론을박이 지속되고 있는 모습이며 한국을 부러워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트래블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